안녕하십니까. 무의심인당 주교 성제정사입니다. 진각종을 처음 접하시거나 진각종 교리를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새롭게 마련된 프로그램입니다. 주로 불사의 순서라든가 방법을 이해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신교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신행해 나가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취지에서 기획되었습니다. 그럼 첫 시간으로 오늘은 우리가 수행하기 위해 직접 찾아가는 심인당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심인당이란 무엇인가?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심인당은 참다운 나를 찾는 곳입니다. 진각종에서는 법신 비로자나 부처님을 신앙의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 이 부처님은 우리 중생들의 마음속에 항상 존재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심인당은 자기 안에 있는 부처의 본래 마음, 즉 심인을 깨닫고 본심을 밝히는 수행을 하는 곳입니다. 보통 처음 심인당에 오신 분들은 심인당 외관이 일반 사찰과 많이 다르기 때문에 낯설게 느끼시는 듯합니다. 우리가 산에서 볼 수 있는 사찰은 목재에 여러 가지 색을 입힌 단청 양식으로 전통 양식의 지붕이 곡선으로 표현되어 있죠. 하지만 진각종은 생활불교를 강조하기 때문에 산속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도심을 중심으로 심인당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대식 구조와 외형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일반 불자들 입장에서는 다소 생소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유월 십사일 진각종을 창조하신 회당 대종사께서는 기존 불교의 시대적 한계를 뛰어넘는 새로운 교화 방향을 제시하셨습니다. 그것은 전통 출가 불교가 아닌 재가 생활 불교였으며 기복 의례 불교가 아닌 자주 실천 불교로서 중생의 원력을 모신 것이었습니다. 심인당에 들어서면 내부 정면에 큰 불상은 없고 세로로 길게 써있는 옴마니반메훔 진언이 보입니다. 진각종 수행은 자기 마음속에 있는 심인을 키우고 자신이 곧 부처임을 깨닫는 것이 목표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이 그러하셨듯이 우리 자신이 부처가 되기 위해서는 불상이라는 형상에 의존하기보다는 스스로 깨닫고자 하는 노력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유한한 형상으로서의 불상 대신에 법계에 충만한 법신 부처님의 뜻을 상징하는 육자진언 옴마니 반메훔을 본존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존 앞에 있는 것은 희사고라고 하는데요. 스스로의 탐심을 기쁜 마음으로 버리는 것을 희사라고 하고, 부처님께 공양한 이 희사금을 담는 법구를 희사고라고 합니다. 본인의 형편에 맞춰서 일 주간에 걸쳐 수시로 모아진 이 희사금은 매주 일요일 자성일 불공 때 심인당 희사고에 넣어서 회향하고 있습니다. 진각종에서는 불법을 수행하고 교화하는 사람을 정사 전수라고 합니다. 심인당 정면 본존을 바라볼 때 왼쪽에는 정사님, 오른쪽에는 전수님이 앉아 계시고 신교도도 거기에 따라서 남녀 구분해서 앉는 것이 보통입니다. 심인당에서 독송하는 주요 경전인 진각교전, 진각종을 창종하신 회당 대종사의 말씀과 더불어 진각종 교리, 또 찬불가에 해당하는 서원가가 담겨져 있습니다. 나이나 학력에 관계없이 누구나 쉽게 읽고 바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한글 중심으로 쓰여진 경전입니다. 심인당은 수행 도량이기 때문에 내부에서는 항상 예를 갖추어야 됩니다. 이제 심인당이 어떤 곳인지 대략 아셨을 겁니다. 그럼 심인당을 들어가고 나올 때 어떻게 예를 갖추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심인당에 들어서면 본존 옴마니 반메훔과 그 좌우로 진각종의 교리를 모셔놓은 해인 만다라가 보입니다.
해인만다를 향해 합장예로서 예를 표시합니다. 진각종에서는 예를 지킬 때 금강합장을 주로 하게 되는데요. 금강합장은 다이아몬드처럼 굳고 단단하다는 뜻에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연화합장을 한 상태에서 오른손가락이 왼손가락 위로 올라오게 해서 열 손가락을 깍지 끼듯이 엇갈리게 하는 합장법입니다. 손바닥 사이가 뜨지 않도록 밀착시켜서 앞가슴에 고정시키고 이 자세에서 자연스럽게 사십오 도 정도 허리를 굽혔다가 펴는 것을 규명합장례, 줄여서 합장례라고 합니다. 진각종에서는 이 금강합장의 예로 모든 인사를 대신합니다. 본존 앞으로 걸어나가 희사를 한 뒤 합장례를 합니다. 본존에 대해 올리는 이 한 번의 합장은 일체 모든 부처님과 스승님, 그리고 신교도 모두에게 예를 올린 것과 같은 상징성을 지닙니다. 희사가 끝나면 본인의 자리에 앉아 경전을 묵송하거나 진언염송을 합니다. 불교 명상의 좌법에는 결가부좌와 반가부좌가 있는데, 진각종의 진언 명상인 염송수행은 결가부좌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푼 자세인 반가부좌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른발을 왼쪽 넓적다리 위로 얹어서 앉는 길상좌를 현대인에 맞게 응용한 좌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진언 염송을 할 때에는 허리를 편 상태에서 손 모양은 금강직원을 쥐어야 하는데요. 금강직원은 왼손의 엄지손가락을 중지와 약지 사이의 셋째 마디에 접어넣고 나머지 손가락으로 주먹을 쥐듯 감싸되 검지는 세웁니다. 그 다음에 오른손도 같은 모양을 만들되 왼손 검지와 오른손 엄지의 손가락 끝이 맞붙도록 연결을 하고 오른손 검지는 구부려서 같은 손 엄지의 마디에 붙입니다. 이 모양으로 왼손이 자신의 명치 위에 오도록 하고 오른손과 가슴 사이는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간격을 유지합니다. 이때 왼쪽 팔꿈치는 직각이 되게 하고 무릎에 닿지 않아야 합니다. 또 금강직원에 익숙하지 않은 초심자가 수행할 때 또는 신교도들이 의자에 앉거나 일어서서 의식을 진행할 경우 간단하게 금강권을 하기도 합니다. 심인당은 경건하고 정갈한 마음을 가지는 곳입니다. 걸을 때는 가급적 발끝으로 조용하게 걷고 내부에서는 소란스럽게 떠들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신교도 간에는 합장례로 인사를 하도록 합니다. 심인당을 나가기 전에는 방석을 원래 있던 자리에 갖다 놓습니다. 그런 다음 출입문 앞에 서서 본존을 향해 다시 합장례를 한 뒤에 나갑니다. 지금까지 심인당 출입 시 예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아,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심인당은 항상 예의를 갖추어야 하는 곳이기 때문에 경건한 마음과 몸가짐을 유지해야 한다는 것. 두 번째로는 인사할 때 합장례로서 예의를 표시한다는 것. 마지막으로 진언염송할 때는 금강합장과 금강직원, 금강권으로 하게 되므로 이때의 손 모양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심인당 예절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진각종 팔대절과 정기불사에 대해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지금까지 성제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